차렷!
영광을 위해
야, 잠깐만. 슛. 기돌? 야, 스킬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 증가는 크지 않냐? 이걸로 가자.
대담하군요.
공격력 이십.
갑니다.
보잉. 어, 어, 뭐야. 어? 아, 이게 걸려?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오케이, 좋았고. 어, 안 돼, 안 돼. 아, 야, 이, 왜 맞아, 이게. 잡아야 한다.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설마. 야, 이거, 얘 먼저 잡아야 돼, 무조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핫도그 살아라! 핫도그 죽었다. 야, 스몰더는 알리스타 큰디? 아, 나 주사위 없는데. 난 이제 좆됐다. 난 이제 어떻게 된 거지? 야, 프리즘만 진짜 잘 먹으면 되는데. 진짜 프리즘 먹을 만한 것만 나와주면 되는데. 질책이나, 진짜. 멍. 응. 다리우스 먼저 해야 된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슬로우 걸고, 사 번 하고, 땅. 아, 존나 달아. 드락이 보자. 여기 있다. 야, 드락 색깔이 조금 거무튀튀해졌다. 야, 드락 색깔이 바뀌었는데요? 이거? 좀 어두워졌네, 얘가. 요즘 사는 게 힘들긴 하죠. 어. 아, 궁 안 찍으면 안 되지. 아발. 안 되죠. 신성검 합시다. 신성검 나쁘지 않아. 신파자. 어, 신파자.
시작하세요.
어, 야, 쉽지 않다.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야, 이게 스턴이 걸려? 아, 아, 야, 징수 쌀먹 할까? 이거. 아, 스몰더는 징수 진짜 의미 없긴 한데. 야, 이거 쌀먹 좋긴 해. 근데, 백이십오 골드씩 먹는다고 생각하자, 그냥. 먹으면서 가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저는 진짜 미친 징수견이라서.
시작하세요.
꽝. 어, 안 돼. 어, 야, 오, 다행이다. 오, 씨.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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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멍! 아! 멍! 아, 까비! 아! 셋 하고 여기 가가지고 나 살리는 거 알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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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간둥이 해가지고 하는 거 알지? 다다다다다다! 이게 징수죠? 따! 에, 자. 오, 다다다! 아, 이거죠. 야, 징수로 이백, 이백오십 골 먹었어. 이거야. 엥? 불발하자. 이래저래 도움 되겠지, 뭐. 어, 오케이. 까비. 좋고요. 땡! 어? 아, 저기 안 죽어. 아, 아, 백이십오 골 먹었다. 어, 무한의 대검. 어, 잠깐만. 어? 야. 야, 나 근데 주사위 없긴 해. 고점 벌려고 하는 게임이잖아. 슛! 아, 드락 떴다! 나이스! 이거지. 아레나는 이 용감한 자가 드락을 먹는다. 어, 아주 지엑스한데, 진짜. 어, 지엑스한데요. 무대 라위 가면 되겠다, 이제. 아, 저 개 무섭네. 야, 이거 잘해야 돼. 아, 쟤 왜 궁을 안 쓰냐? 징수. 드락! 아, 이게 드락 징수야. 방관하겠습니다. 어, 방관하자. 이제 이거 까면서 가요. 무작위 돌아갈게요. 음, 무력 체력 좋네. 여기. 아, 이 미친. 어, 어, 야, 야, 씨발 누구야? 아니, 나, 난가? 아니, 어, 내, 내가 쳤나? 야, 내가 쳤냐 이거? 어? 야, 이 자식아! 야, 될 뻔했다 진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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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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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드랍이지? 아, 오케이, 나이스. 어, 야, 스택 달다. 아, 나 근데 주사위가 없는 사람이야. 그냥 순수 운으로 해야 돼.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쓸만한 증강으로만 나와. 어, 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승리를 향한
검무 스태틱. 검무 스태틱 하자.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야, 이 씨발, 좆됐다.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위치 찾아야 돼. 어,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교전 시작!
오! 야! 한 번 피했어, 한 번 피했어. 아, 씨! 아, 여기 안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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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게 걸려? 아, 야. 야, 이게 이렇게 걸려? 말도 안 돼. 살려다오. 에바. 운이 없었다, 이건. 아! 으, 아! 아! 아이씨, 개빡센데, 얘네. 에바야. 카이사 다리우스. 무대.
부유한 대 갑니다.
엥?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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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축축축. 차렷. 아, 카서스 좀 빡센데. 야, 이것 좀 누가 죽여봐, 진짜. 얘네 너무 빡세. 어, 야, 에바야. 진짜 카서스 지려, 그냥. 아, 좋냐? 하나 나쁘지 않은 판단 같기도 하고. 오백 원? 오케이, 오백 나이스. 어. 물관 십오 좋네요. 물관 십오. 무작위 둘, 물관 팔 점 팔은 하기 싫다. 무작위 둘로 물관 십육 먹겠습니다. 물관 떴다! 진짜 떴어! 이거거든! 아, 씨발. 에바. 존나 아프다. 아, 아, 아. 오, 야, 씨. 아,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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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 이거거든. 오!
이거거든요, 진짜. 어? 아, 나 죽었어. 개! 우리 개가 이겨라! 우리 개가 졌네? 왜 우리 개가 지냐? 폭세는 아닌 것 같아. 야, 자폭 검무? <laughs> 그건 아닌 것 같다. 폭격기 합시다. 폭격기가 뭐 자폭이지. 어? 모피업 하나 할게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 좀 있을 것 같아.
시작하세요.
좋고. 찍! 에헤! 어? 따끔해요. 이게. 찍! 스택? 오, 야, 저게 왜 자꾸 터지냐? 난 안 맞았다, 일단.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너도? 야, 나도! <laughs> 검무. 일단 라위를 무조건 사는 걸로 합시다. 라위. 치감 라위로. 이걸로 만땅 찍자. 어, 육 퍼센트 억까 들어와 버리면 좀 어지러워.
시작하세요.
펑펑. 어? 야, 내가 죽었는데? 야, 안에서 왜 죽어? 에? 아, 얘네 좀 빡센디? 오! 뭐야? 부전승이다. 나이스. 아, 부전승 좋아요. 검무 스태틱도 되거든. 주문력 이십삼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스태틱이 마딜도 있어서 힘의 주스만 빨고. 무작위 둘. 스킬 가속 둘. 물관 십사. 물관 십일. 야, 물관 개높아. 물관 구십이야.
싸우세요.
이게 검무죠. 펑! 펑! 차렷! 싹 차렷! 이게 스태틱이야. Static of arena야, 요즘은. 어. 하나 하고 이것만 하자. 그냥. 난 무조건 한 명하고 같이 죽는 걸로 가자. 치확으로 가겠습니다. 공격력 오르니까. 무력. 브랜드를 죽여야 돼, 브랜드를.
결투 시작!
아, 이 맵 싫은데. 이 맵 존나 어지러운데. 차렷! 싹 다 차렷. 근데 프리 쓸 때만 쓸 수 있는 초필살기야. 무작위 둘. 주문력 맞아. 맞아 좋고. 마관 하겠습니다. 스태틱 마딜이니까. 물관 하겠습니다. 마관 하겠습니다. 마관도 좋아. 물관도 좋고 마관도 좋고 얘는.
아, 아련. 하하하하하. 땅! 죽었다. 오, 존나 무섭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야, 이게 왜 맞아? 얘 빨리 와라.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이씨, 개 쫄린다. 땅! 아! 이제 이거 빨고 다시 물관으로 가겠습니다. 물관. 무작위 둘. 무력 맞아. 맞아, 좋은데? 무작위 둘. 신속 공격력. 이번에 무서우니까 활력의 주스도 한번. 아, 저쪽도 무섭다. 아이씨, 손에서 땀나. 이씨. 무섭다. 뺑. 안 돼. 어, 나이스. 웽? 어디 가셨어요? 야, 이, 저, 저거라서. 땅! 야, 이거 스킬피량 삼십오 퍼센트 증가가 너무 사기인데? 서렌 쳐라! 손에서 땀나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어, 힘들어서 그래. <laughs> 마관으로 갈게요. 스태틱도 마딜이니까. 간장되는 순간이네, 진짜. 어? 즐겨, 근데. 즐기는 자가 이긴다, 이 게임. <laughs> 어디 갔냐? 땅! 너도 즐겨야지. 그래, 그래. 윽, 땅! 즐겁다. 핫도그 춤추는 거 봐. 얼마나 좋으면 이 팔랑귀비를 추냐. 어?
유하.
아, 유아. 반갑습니다. 야, 딜량 십이만이야. 이거거든. 어? 완벽한데? 야, 이거 검무도 좋아. 그냥 스태틱이 제일 사기야, 진짜. 스태틱 딜량 근데 이거 확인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진짜. 이거.